할렐루야. 행복한 정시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고요. 우리는 하늘의 능력으로만 나를 살릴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자연 만물도 태양도 태양이나 바람이나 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때를 따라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정확한 날짜를 시간을 지켜주시는 뜨는 해, 지는 해들이 결국은 우리 이 땅에 먹을 것을 살리고 우리 삶을 하나님이 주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게 필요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지금 현재 한국은 교회에 큰 위기가 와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구십 퍼센트 교회가 미자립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제적인 미랍, 미자립도 어, 있고 교회의 미자립, 개인의 미자립, 중직자의 미자립, 여러 가지 이유가 많겠죠. 어쨌든 홀로 설 수 아직 없는 상태라 그 말입니다. 그거 왜 미자립이 됐을까요? 어디에 원인이 있을까요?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그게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우리가 해답은 평신도 운동이 해답이다. 예. 우리는 생각할 때 교회 목사님이 잘하면 어, 된다. 물론 목사님도 잘해야 되죠. 아, 장로님도 잘해야 되고 말고요. 모든 사람이 다 잘해야 돼. 그러나 그러면 우리 한두 사람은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성도가 강단에서 우리가 주냐 그 말씀을 성도들에게 주면 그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가는 거거든요. 사도행전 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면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 말이거든요. 자, 이 제자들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자기들의 모든 문제는 나라를 빼앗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걸 수탈당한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 독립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도 나라를 독립한 것입니다. 틀린 건 아닌데 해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생각해봐요. 왜 속국이 됐을까요? 왜 로마에 잡혔을까요? 힘이 없어서 그랬겠죠. 무슨 힘이 없었을까요? 전투력이 없어서, 경제력이 없어서, 인력이 없어서 천만입니다. 복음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복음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요 삼 개 대륙 중간에다 놨어요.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딱 골, 골목에 둔 이유는 뭐냐면 작은 나라지만 복음을 가지면 삼 개 대륙을 살릴 수 있고요. 복음을 잃어버리면 삼 개 대륙에 그냥 지나가는 길바닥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궁극적인 계획은 밟히라고 준 게 아니에요. 삼 개 대륙을 살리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거기 세운 거거든요. 우리 한반도를 여기다 세운 이유는요, 태평양과 대륙의 중간에 대한민국이에요. 반도입니다. 반도. 이게 우리는 모든 태평양이 대륙으로 들어가려면 대한민국을 통해야 되고, 대륙이 태, 대양으로 나가려면, 태평양으로 나가려면 대한민국을 통하지 않고 나갈 수 없는 입지적인 그런 조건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계획. 대한민국이 복음하려면 대양 육대주 복음할 수 있고 온 세계를 복음할 수 있는 입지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한국이 복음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복음을 잃어버렸는데 누가 잃어버렸냐? 평신도들이 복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사망의 문제, 마귀의 문제, 운명의 문제, 모든 재앙, 저주, 그분이 다 질병, 약한 거, 모든 부끄러움, 우리의 가난 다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리 부활하시고 마지막 그 가장 우리의 원수 마귀 완전히 박살내시고 부활 승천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아, 끝났구나. 부활하신 예수를 볼 때 제자들은요, 아, 다 끝났구나. 이제 우리는 그분 한 분으로 충분하구나. 그 결론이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는 능력이 뭡니까? 성령이 충만하면. 자, 그러면 우리 평신도 운동이 중요한 게 문제의 시작이 뭡니까? 평신도들이 다 노예, 포로, 속국, 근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늘 불안한 거예요. 늘 약하고 나는 안 되고 하는 일마다 나는 자신이 없고 용기 없고 믿음 없고. 믿음 없습니다라는 게 무슨 겸손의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거는 무서운 불신앙입니다. 하나님 보기에 제일 무서운 그 적이, 그게 미움의 등이 뭐냐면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성령이 임하시면 땅까지 증인 되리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노예 근성, 포로 근성, 속국 근성이 있는 거예요. 아직도. 어, 자신이 있습니까? 아우, 두려운데요. 그게 얼마나 불신앙입니까? 그 이유는 뭐냐? 사도행전 육 장 팔 절 다른 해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해답. 아직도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서 하는 말이 우리는 상처를 가지고 있어 무능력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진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것이 와 있어요. 엉뚱한 노예자, 뭐 로마가 잘못됐고, 뭐 지도자가 잘못됐고, 별소리를 다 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대통령이 그리스도입니까? 대통령이 잘하면 물론 좋겠죠. 그런데 대통령은 자기를 위해서 대통령이 된 거지, 뭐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없다 그 말은 아닙니다만은, 그리고 설령 그러한들, 그러한들 무슨 능력이 있어요? 잘해보고 싶지 않은 대통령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능력 자체가 없는 걸 어떡하죠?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렇죠. 오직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대통령이 돼도요, 복음 안에 복음을 떠나버리면 소용없는 거예요. 이런 생각과 상처 가지고 경제적인 문제 대책이 없고 각인, 다른 것 각인 뿌리, 인본주의라고 생각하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신도 운동을 이제부터 시작해야 돼요. 평신도 운동이 뭐냐면 일삼팔을 가지고, 아, 누구든지요. 왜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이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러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고 주님이 약속했거든요. 그건 각자 각자 평신도에게 준 하나님의 엄청난 미션 아닙니까? 근데 그 미션을 잃어버린 거예요. 미션을 우습게 봐버리는 거예요. 그 약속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약속을 우습게 봐버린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사실 끝난 거예요. 왜? 내 힘이 아니잖아요. 내 능력이 아니잖아요. 내 지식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쓰겠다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평신도 운동이라 해야죠. 각자 자기 위치에서 같은 달란트 가지고 그 모든 사건과 일 속의 만남 속에 계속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타내주고 말해야 되고 그래서 선포해야 돼요. 죽은 영혼 살고 흑암 꺾어버리고. 중요한 건 뭐냐? 위기를 기회로 삼으라. 지금은 위기 중에 위기예요. 인류 역사상 이게 전 세계가요, 한 번의 어려움을 당한 적이 없어요. 한 번입니다. 처음이다 끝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코로나 위에 계시다는 거예요. 코로나를 주관하시는 분이 그분이요. 그분이 허락 없이 이 땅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를 두려우십니까? 아닙니다. 코로나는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요. 지금 코로나 위에 계시고 코로나를 이기시며 코로나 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삼으십니다. 예수를 믿으세요. 예수의 증인이 되세요. 예수에 사로잡히세요. 예수를 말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중심으로 쓰시고 주인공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 약한 우리를, 우리를 쓰신 이유는 주께서 너무나 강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쓰시는 이유는 우리 주님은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오신 걸 믿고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는 이 시대의 최고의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